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춘천 서면입니다. 4월 4일날 심은 러브제주 춘왕 행복입니다. 자, 보송에 심고 남은 것을 심었죠. 자, 보시면은 꽃이 아주 탐스럽게 생겼습니다. 꽃은 아주 탐스럽게 생겼습니다. 금망보다는 약간 개장형이죠. 약간 오픈. 그리고 기부인보다는 조금 더 중간 형태를 띠고 있는 줄기입니다. 금망보다는 줄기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죠. 자, 일단은 이기작이 되는 감자 품종입니다. 다수확 이기작. 춘천 서면에 있는 주황 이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황, 행복이, 행복감자, 러브 제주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 자, 그러면 키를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 하는지. 행복이는 키가 50 정도, 큰 거는 50, 60까지 갑니다. 50, 50. 이거는 미니 튜브를 심었습니다. 작은 미니 튜브 심었습니다. 잘 큽니다. 40, 50, 60, 예, 45, 15, 50, 그 정도 감자가 되겠습니다.